어, 오 번을 보면, 어, 아마 이 사각 박스를 하나 그린다면 저는 딱딱딱딱 잘라가는 방식으로 그릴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래도 되고, 음, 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사각형으로 그려가지고 백삼십팔짜리. 예. 역시 positioned sketch로 해서, 잠깐만, 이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벌벌벌 떨지? 수전증 있는 것처럼 막 마우스가 떠네요. 왜 그러지? 아, 이게 뭐 모니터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이게. 어, 일단 뭐 그렇다고 치고 와이제트로 자, 백삼십팔짜리 사각 박스를 하나 그냥 쭉 그립시다. 예, 러프하게. 그 다음에 어, 요 홀 센터까지 사십이죠. 예. 그러면 요거하고 요 센터를 홀 센터로 삼읍시다. 사십 하고, 음, 또 보면, 아, 여기 단차가 나는 데가 십이죠. 예. 여기를 또 offset을 해야 되겠네요. 예. 단차 나는 데가 십이죠. 어, 어, 십을 하고, 음, 사십, 파이 이십이짜리 홀을 하나 그려야 되네요. 그러면 파이 이십이짜리 홀, 예. 홀을 갖다가 여기다가 그려보죠. 예. 자, 그러면 전체 길이가 백삼십팔이죠. 예, 백삼십팔. 백삼십팔을 그려 구속을 해줍시다. 백삼십팔. 예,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단차는 여기 요 슬롯은 중앙선에서 십오씩 offset이 되는 거네, 양쪽으로요. 그러니까 그래서 합쳐서 삼십이네. 음, 잠깐만요. 그러면 아, 아, 아. 요 전체 길이가, 이 전체 길이가 얼마냐, 이 높이가 알 이십오니까 파이 오십짜리가 돌 수 있네요. 요 끝에서 요 끝에까지 직선하고 연결되는 탄젠, 탄젠트 시작점까지 요게 오십구가 돌죠. 그러면 이거는 높이가 오십짜리네요. 오십. 음. 높이가 오십짜리니까 중앙점에서 여기까지 이십오를 주고, 예, 또 반대편에도 이십오를 줍시다. 예. 자, 그러면 또 이거를 뒷단은 레조이죠. 깊이가 십 미터, 아, 십, 십 밀리미터. 예. 음, 어디 중앙선을 하나 그려줄까요? 중앙선을 하나 필요하면 그려주고 이거를 참조로 보냅시다. 음, 십오씩이죠. 절반에 십오, 십오, 삼십. 그러면 라인을 대충 딱 그려주고, 어, 아, 라인이 삐뚤어졌네. 예. 대충 하나 그리고 또 대충 하나 그립시다. 음. 그래서 중앙점에서 십오씩 따줍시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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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왜, 왜, 왜 앵글이 먹지? 이상하네? 왜 앵글이 먹을까요? 뭔가 이게 안, 안 좋은가? 그러면 차라리 offset을 합시다. 이놈을 offset하고 이놈을 다시 offset을 합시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십오로 십오씩 주면 되겠죠? 십오씩. 잘못 그린 거는 지웁시다. 예. 자, 그러면 offset을 신, 신나게 한번 해볼까요? 음, 땡. 아, offset이 아니라 trim을 신나게 해야죠. 예. Trim을 한번 신나게 quick trim으로 딱 자르고, 딱 자르고, 딱 안에 자르고, 딱 안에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아유, 예. 자르고, 자르고, 아우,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쪽에, 어, 오십짜리 구가 도, 돌아서 요 끝을 만들어주죠. 예. 잠깐만. 위치가, 음, 요 백삼십팔의 끝에 직선에 그 오십짜리 구가 탄젠시하게 붙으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모양이 딱 되겠다. 음. 대충 구를, 아, 대충 구를 그리면 안 되겠네요. 이걸 중앙에다 그려줘야 되겠네요. 예, 센터에다 그려줘야 되겠죠? 예, 센터에다 그려주기로 합시다. 예, 그래서 이거를 대충 여기다 이렇게 그려갖고, 아이고, 이러시죠. 예. 대충 크게 막 그린 다음에 스케치 요소를 바꿔준 다음에 이거를 파이 오십으로 바꿔주고 이거를 벽 쪽에다가 탄젠시하게 붙여줍시다. 예, 이제 거의 모양이 된 것 같네요. 예. 자, 이거를 쭉 따주고 quick trim으로 또 따고, 아, 이런 quick trim을 하면 자꾸 이게 구속이 풀려서 딸 필요가 없으면 이걸 차라리 construction으로 보내줍시다. 예, 이러면 스케치 밖에서 안 나타나니까. 예. Quick trim이 자꾸 구속을 풀어버리네요, 이게. 그래서 제가 trim을 애용했던 건가? 음. 네, 이렇게 하고 여기도 trim으로 하면 다시 원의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남아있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얼추 모양이 다 나왔네요. 예. Tools Analysis.
음, 다 됐죠. 예. 자, 나가서 돌출을 시키는데, 자, 이게 와이제트 plane에 그려져 있어서 이렇죠. 아까 제가 질문 하나 봤었는데 깜짝쇼 한번 해드릴까요? 이거, 이거를 싹 옆으로 눕혀볼까요? 한번? 어떻게 눕힐 수 있을까요? 아시는 분? 예.
그 스케치 그거 좌표 바꿀 수 있어서.
어떻게?
<laughs> 아, 어떻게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 오른쪽 마우스에서 어떻게 좌표 바꾸는 거 있었는데.
좌표를 바꾸진 않습니다, 저는.
아, 그래, 그 이렇게 이렇게 plane 이렇게 바꾸 바꾸는 거.
음. 이게 흥미 없어 하는 것 같길래 끝에 살짝 깜짝쇼 하는 건데, 좋아요. 여기 스케치 누른 다음에 이게 positioned sketch잖아요. Positioned sketch는 plane에 그리는 거죠. 그쵸? 스케치 찍고 우측 버튼 누르면 Change Sketch Support 있어요. 이거를 와이제트로 돼 있죠. 엑스와이로 바꿔버리겠습니다. 누워버리죠. 예. 이게 position sketch의 장점입니다. 괜히 이거 쓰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저는 이거를 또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자.